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제 이즈도 잡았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전부
오는 게 발, 발 걸고 넘어져가지고 좀 정비하느라 늦었어요. 저기다 누가 판사나가지고 저 자빠질 뻔했네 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거 할만하죠. 그거랑 이거 솔직히 미드 싸움이긴 한데 할만해요.
춤추다가
헤카림 하지 마세요. 헤카림 문제 있어요 챔피언.
마음껏 즐겨.
한 명 오픈시 만원?
삶은 저마다 변화가
잠깐만. 오픈에 오케이 오케이 시켜볼게.
그 삶을 비추어 보여주지.
그부 형이 올 때가 됐는데?
즐거움은
뭐지 이 꽁킬은? 너무 맛있고 뭐냐 이거.
퍼스트 블러드.
그부 위치 보였다. 그부 근데 저거 벽 넘어간다고? 자식 너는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이거 방갈라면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방갈라면 꿀잼 각이야 얘들아. 잘봐. 이시릴 방금 Q 쏘는 거 보였죠?
어? 근데 게이드 bottom 라인 다 탔죠 이거? 아 근데 이거 Q, Q 기다리는 거랑 조금 에바였어 기다리는 건. 여기 와드 체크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내가 시간 끌었으면은 손해였거든? 오케이, 이 판은 정했어. bottom 오픈으로 가겠습니다. 상대 보듀 탈출시키기. 이거 절대 모르거든?
배고픔은 어떤 거야?
야 벌써 올 줄 몰랐지 친구.
존재하지 않는 것만이
왜 왜? 누구 오는데? 아 자꾸 온다고? 음, 봐봐 이게 살짝 미드 차이긴 해. 지금 이런 게 느껴지지 않나요? 아 이 새끼 뭐야. 아 젤리맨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적을
나이스 top 뭐야. 텔포도 안 쓰고 이긴단 말이야? 너는 진짜 고수다. 저런 구도에서 이제 그 그브랑 킨드랑 요런 구도긴 해. 미드가 먼저 움직여줄 수 있는 쪽이 게임하기가 되게 편해요. 음. 상대가 먼저 움직이면은 좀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삶을 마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나에게 많아서 이런 후원 참 해보네요. 블루리쉬님 보고 항상 많이 배웁니다.
아, 아 종별님 후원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
괜찮아요. 안 망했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겸치? 음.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겸치는 망하긴 했는데 뭐 킬로 킬은 내가 게이득 보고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표식 이거 운빨 지렸다 이거. 나이스.
우릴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지지.
이 판은 문제가 그 경험치보다 템이 꼬였어, 템이. 이거 내가 봤을 때 신발 산 게 개해박긴 하다. 음. <gasps> 야, 그레이브즈 라인을 얼마나 쳐먹었으면 육 레벨이냐. 나 삼 레벨인데? 괜찮, 괜찮.
아니야,
정글 차이가 인정이긴 하죠.
모든 건 결국
미드가 잘하면은 정글이 잘하는 건 맞아. 표식 개꿀맛.
우린 꿈이 아니야. 그 꿈을 깨워줘.
킨드가 제일 좋은 게, 제일 좋은 장점이 뭔지 알아? leveling이 안 돼도 살짝 원딜 챔피언이라, 어, 뭐라 그래야지 이거를? 음, 좀 템으로 찍어 놓을 수 있다? 딱 그런 느낌? 음.
안심하게
템 잘 뜨면은 킨드는 곱하기 두 배가 되긴 해요. 다른 챔피언에 비해서 표식도 있고. 어이구야. 오, 살았네? 나이스. 뭐 어떻게 살았냐? 친구? 잘 살았는데. 그러니까 leveling 이야기를 내가 왜 뺐냐면은 이게 킨드 장점, 장점 중에 하나긴 해요. 음. 원딜 챔피언이다 보니까 템 차이 나도 상관없어.
거지?
아니 레벨 차이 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생은 모두 한순간이야.
보시면은 이 렙 차이 나는데 템이 템 차이, 아니 그니까 이 렙 차이가 나는데 딜 차이가 많이 안 나죠? 아, 그 삼 렙 차이는 좀 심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잖아 저거는.
이건
내가 킬 먹는 동안 쟤는 그 내가 죽인 애 라이너 경험치랑 이제 파정한 거라서 어쩔 수 없긴 해요. 돈만 벌면 돼, 돈만.
죽음을 인정하는
킨드는 돈 버는 사람이 이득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면은 미드도 이 렙 차이 나는데 그냥 내가 잡잖아. 렙차가 크게 상관이 없어요. 돈 뜯어, 돈 뜯어, 무조건 돈 뜯어. 뭐야, 이거 왜 백업을 아무도 안 와? 뭐야, 오픈했는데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야, 오픈했다! 개꿀! 모르겠어요. 그냥 킨다 하라고 하길래 했는데? 아니 근데 두 판 진 거는 좀 에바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무리 헤카림이라도 두 판 진 거 개에바야. 내 블루 어디 갔니? 뭐야 설마? 진짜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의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일까?
아이고야, 죽으면 어떡하니.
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
<laughs>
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건데 이거 많이 서운해. 정글몹이요? 그냥 표식 먹으러? 근데 이거 오픈 안 했어?
그럼 안 되고 말고.
뭐 얘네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좀 이해가 안 돼. 나는 얘네, 얘네 동선이 조금 웃겨요 그냥. 아니 나간 것도 아닌데 이걸 왜 안 막아?
돌아가자.
음... 방송 잘 모르겠어요. 좀 목이 버티는 데까지? <laughs> 내 목이 버티는 데까지? 지금까지는 좀 할만해.
자, 다음 먹이야.
칠 스택인데. 아! 아, 너무 빨리 잡았다 이거. 아, 표식 못 먹었어. 아, 이거 사거리 증가라 무조건 먹었어야 됐는데. 까비 까비.
운명의
뭐 표식 바꿔야겠다. 이즈리얼 이거 그냥 게임 안 하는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뭐하니?
난 깜짝이야. 조용히.
뭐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미드 차이에요. 미드 차이. 음. 미드가 잘하는 쪽이 이깁니다. 물론 나는 부캐니까 뭐 딱히 상관은 없는데, 원래 기본적인 상성은 그냥 미드 이기는 쪽이 이겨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 판 강의는 안 됐을걸? 음, 너무 그냥 쉽게 이기니까.
왜 다들 애쓰는지. 기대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일을 희망하고 약속된 건 없어.
우리 그부형 어딨어? 근데? 어, 나 좀 막혔어요, 이 게임. 그러니까 좀 오픈 시키려고 좀 과하게 하긴 했어. 음.
지금이야, 늑대. 도망치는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삶의 마지막이 분노라.
제압되었습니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면은 이제 핸디캡 정도는 됐겠네요. 아, 근데 진짜 컨 너무 해봐야겠다. 방금 와드를 몇 번 친 거냐, 평캔이랑. 존나 빡치네. 아니, 평캔을 한 다섯 번 한 거 같아. 여기서 그 가렌한테 삼 타 빨리 터친 것도 에바고. 개에바네. 나 근데 이거 하나 누구지? 가렌이겠지? 아, 아, 끈사 끝났다.
더 빨리 바뀌.
에이, 그브 있어, 그브, 얘들아, 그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그브 어디 갔어? 아, 아, 나 그브 표식인데, 얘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잡았어, 진짜로. 저 모든 라인 정수인피 탑니다. 아니, 모든 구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주 아이템 틀이에요.
포탑을
우리의 표식을 주는
뭐지, 이거? 이거 없나?
다시 분노.
아이, 씨.
파괴되었습니다.
욕 나올 뻔했다. 아, 조이 수면만 아니었으면 이거 다 잡았는데. 이것도 존나 못했다, 진짜. 까비, 까비. 이게 근데 어디서 스노우볼 굴러간지 알아, 얘들아? 그, 그레이브즈 만약에 여기서 십 스택 나 채워줬으면은, 가렌 내가 잡고 더 잘할 수 있었어. 이게 구 스택이라 사거리 차이 좀 있었다, 방금. 뭐 일단 레드 먹고 집 가서 모데 뽑아봅시다.
내가 함께 가지.
몰락검 빌드도 괜찮은데 저는 정수인피만 사요.
존재하지 않는다면 조금
아, 제발 지금 하지마.
칼이 날카로울수록 마무리는 더 깔끔한 법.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불드레드 매드무비 on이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매드무비 감상 지금부터 야무지게 하세요. 잠깐만. 딱 브금 하나 야무지게 틀고 나 일 대오 간다 지금.
양손
갑니다. 오, 잠깐만, 이거는 좀 에반데?
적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야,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근데 조이를 못 봤어. 아니, 조이래. 자크가 안 죽을 줄 몰랐어. 죄송 죄송. 아, 놀면 안 되는데 자꾸 신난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맞추지 말라고 진짜. 얘들아, 너희들이 자꾸 자신감 자신감 이상하게 심어주니까 망하잖아. 어, 아예 틀면 안 되겠다 이거. 그렇지, nice nice.
전장의 화신.
맞추는 방법을
데드무비 맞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아, 근데 게임이 여러분들 유리하니까 살짝 예능감 뽑은 거죠. 예. 아, 근데 진짜, 아... 자크 잡았으면은 좀 구도 달랐는데.
전설의 치.
아, 근데 이게 그 진짜 사거리 차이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나이스 캐리. 바론 기기. 나 한 번만 더 기회 줄 수 있어, 얘들아? 아, 찐맞기 진짜 이, 이것보다 이거 이번엔 될 것 같아. 찐맞기 안 돼요, 여러분들? 그거 한 번만 더 틀면 안 돼? 그런 거 있잖아. 그 뭐라 그래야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 그 옛날에 나 학생 때도 그랬는데 살짝 그 매드무비 보다가 이제 필 받으면은 매드무비 브금 틀면서 이제 게임하는 경우도 있었거든? 딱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인데 한 번만 다시 가볼게. 기다려봐. 노래 들으면서 합시다. <clears throat> 이러다가 나오는 거지 뭐.
아, 용 뺏길 뻔했다. 오케이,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딨어, 그거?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쉬웠는데? 이거는 매드무비가 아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거는 좀 많이 쉬웠어. 레드 있나? 피업해야 되는데? 자, 이, 이번에 진짜 마코다. 이거 끝난다, 이번에. 집중, 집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어, 가렌이 근데 너무 무서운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말 걸지 마세요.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어, 그냥 끄자. 빨리 끝냅시다, 그냥. 어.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게 좀 더 신나가지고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냥 끄고 하는 게, 어. 킨드 궁ping 여섯 번? 절대 안 찍죠. 지금 나 하고 있는 거 봐. 얘네들 나한테 핑 못 찍어. 나 십육 킬이야. 이게 내가 봤을 때 노래 때문에 더 신나가지고 무빙 자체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
꿈이 아니야. 깨워줘.
어. 보고 끝내러. 아, 노래 끄고 하는 게 더 잘 될 듯? 내 생각엔. 근데 궁키 안 눌렸어요, 침묵 때문에. 아, 나 피업이 없는데. 큰일 났네. 어! 타워, 타워, 타워! 나이스. 아, 네, 개노잼이다, 진짜. 우리 팀이, 우리 팀이 매드무비 찍네. 아, 우리 하나 형, 살살 좀 해, 진짜. 나 미치겠어, 형 때문에.
근데 확실히 게임을 게임을 그 할 때는 그 정수 인피 갈 때는 무조건 피흡 가야겠다 이거.